안녕하십니까, 스님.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12살, 10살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네.
근데 두 아이가 집에서 다툼이 좀 많아요. 근데 보통 아이들 이렇게 싸우면서 큰다고 하긴 하는데 지금 큰아이가 지금 둘째 아이 보는 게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많이 힘들어하거든요. 근데 저희 둘째가 지금 ADHD라고 해가지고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로 지금 1년 반 정도 치료를 계속 받고 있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모든 게 둘째 아이한테 좀 많이 맞춰지다 보니까 큰 아이가 또 둘째 아이한테 배려해야 되는 부분이나 이런 게 많이 힘들고 부담스러웠나 봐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얼굴만 봐도 괜히 짜증내고 말도 텟텟거리고 또 둘째 아이가 그러니까 동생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기는 빨리 커서 동생을 안 보고 살고 싶다고 계속 얘기를 해요. 그것도 이제 큰애는 둘째가 이렇게 좀 잘못된 거라든지, 그러니까 누나 물건에 손을 댄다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지적을 하고 얘기하는데도 이렇게 좀 까불거리면서 장난식으로 넘기고 누나가 싫어하는 것도 일부러 골라서 하고 이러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큰아이나 그것도 둘째 아이한테 또 얘기를 하면 둘째 아이는 뭐 누나가 그래서 나는 이렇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매사. 그러니까 두 아이한테 이제 서로 기분 헤아려 주면서 마음 헤아려 주면서 뭐 서로 입장을 좀 배려하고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좀 잘 해보자라고 얘기해도 그러니까 양쪽에서 아이들이 <laughs> 갖고 있는 문제가 심리적인 게 해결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중간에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자기는 애들이 어른 정도 수준으로 생각하고 지금 둘이서 잘해보라고.
예.
아이고 참. 그렇게 애들이 알아서 잘해주면 얼마나 좋겠어. 그럼 엄마가 뭐가 필요한데? 지가 알아서 밥 먹고 지가 알아서 돈도 벌고 그러면. 그러니까 적은 애는 벌써 ADHD라 그러면 그 주의력이 지금 흩어져서 자기가 자기 통제가 안 되니까 병이잖아. 그 말애가 언니 물건 손대지 마라, 누나 물건 손대지 마라가 안 되면 그걸 왜 병이라 그래?
환자란 말이야. 그 안 되는 게. 그래서 그건 통제가 안 돼. 그러니까 의사의 지도를 받고 그다음에 약을 먹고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 달리 방법이 없어. 그걸 수용하는 거 빼놓고는 없다는 거예요. 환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눈을 안 보이는 사람이나 귀가 안 들리는 사람이나 팔이 없는 건 장애지만 이건 환자야. 장애가 아니고 환자란 말이야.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환자라고 봐야지. 그걸 정상아이 보고 이래라 저래라 한다고 안 돼요. 제가 미국에 갔는데 그 집 애가 ADHD인데 스님 뭐 원고 쓰는데도 와가지고 물총 가져와서 원고에다 물 뿌려버리고. 근데 뭐 스님한테도 그러는데 저 아버지 저 엄마가 막 스님을 우러러 보는 스님한테도 와서 물총 쏴버리고 원고에다가 물로 부어버리고 그러는데 그게 어떻게 그 누나한테 안 그러겠어? 그건 통제가 안 돼요.
제가 그래서 이제 그 큰아이한테 얘기를 했어요.
큰아이가 몇 살이에요?
12살이요.
12살인데 그럼 그걸 나도 그러면 귀찮은데 나이가 60인 것도 아이고 귀찮다.
예. 아니,
쟤 좀 데려가라 이러는데 그 12살짜리가 그걸 어떻게 그렇게 되겠어?
그래서, 예.
이해해라 그런다고 그게 어떻게 이해가 돼? 안 돼.
그러면 제가 아이가 지금 계속 큰아이는 계속 마음으로 지금 담아두고 있거든요. 그걸 제가 어떻게 도와줄 방법이 없을까요?
도와줄 방법은 자기가 작은 아이를 대신해서 자꾸 사과하는 수밖에 없죠. 아이고 미안하다, 내가 알아 잘못 나가지고 네가 고생이다 이렇게. 내가 동생을 잘못 나가 네가 고생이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자꾸 그래야 돼. 자기가 잘못 났잖아.
네.
근데 자꾸 네가 좀 이해라. 그 좀 하는 게 어떻게 이해하겠어? 그게 이해하면 어른이지 그게 아이요. 저 다 큰 어른들도 지금 이해를 못 해가지고 저렇게 질문을 <laughs> 하는데, 그러니까 엄마가 아이고 동생이 그래서 마음 아프지. 엄마가 미안하다. 동생이 잘못했다 이러면 안 돼. 그럼 동생을 미워하니까. 엄마가 미안하다. 동생이 환자라서 그래. 엄마가 미안해. 이렇게. 환자니까 네가 이해하라 이러면 안 돼. 애는 이해할 수가 없어. 미안하다 그래야 돼. 엄마가 대신 사과할게. 엄마가 미안해. 이렇게. 자꾸 그렇게 하고 자기 이건 지금 얘기 고지 한다면 작은 아이가 그런 건 자기가 지금 약간 우울증이 있어요? 없어요?
제가 좀, 예, 많이 불안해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 기도를 좀 해. 자기가 열심히 기도해서 지금 어떻게 결혼 초에 지금 결혼하고 지금 살면서 어떻게 지금 자기 불안증이 현재로서 누 때문에 나타나요? 남편 때문에?
지금 제가 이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남편 때문에 제가 많이 이제 힘이 들어서 지금 이혼을 하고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데요.
그 아이들을 양육비는 남편이 보내줘요?
예, 정기적으로 만남도 갖고 있고요. 근데
남편 뭐 때문에 못 견뎌가 못 살았어요?
그때는 그러니까 지금도 그런데 무서워요.
남편이.
예.
왜?
그러니까 저한테 뭐 이렇게 폭력을 휘두른다거나 뭐 이렇게 욕을 한다거나 이런 건 없는데요. 그냥 남편이 무섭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는 아마 그 무서운 게 이유를 잘 몰랐어요. 근데 제가 우연찮게 이제 스님 즉문즉설 하는 거를 유튜브에서 보고 그 제 어릴 적 시절을 떠올려 보니까 저희 엄마가 항상 아빠를 무서워하고 눈치를 보시면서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왜 무서워하시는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항상 그러시고 옆에 잘 안 계세요. 그러니까 일상생활 대화도 뭐 물 한 잔 달라는 얘기도 직접 하시지 않으세요. 꼭 저를 통해서 엄마에게 물 달라고 얘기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저희 엄마도 아빠 물 갖다 드려라 이런 식으로 바로 옆에 계시는데도 제가 없으면 일상 대화가 거의 없을 정도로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향이 저한테 있어서 이렇게 돌이켜보면 남편이 제게 뭐 큰 잘못을 했다거나라는 그런 생각은 없는데 제 자신이 그런 영향을 받아서 남편을 무서워했던 게 지금 이런 상황까지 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럼 자기가 이제 두 가지 참회 기도를 하세요. 절에 다녀, 교회 다녀?
어렸을 때는 여기 엄마 따라서 절에 다녔었는데요. 지금은 안 다니고 있어요.
안 다니겠어요. 아니, 내가 물어보는 거는 뭐 종교 따지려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교회 다니는 사람 보고 불교식으로 뭘 하라 그러면 하기 어려워요, 쉬워요?
예. 네.
어려우니까 그래서 미리 물어보는 거예요.
네.
다 얘기해놨는데 또 저는 교회 다녀요 이러기 때문에.
네.
<laughs> 교회 다니면 이제 성경이나 교회식으로 내가 설명을 해줘야 되고, 절에 다니면 그냥 불교식으로나 일반적으로 아무데도 안 다니면 일반적으로 설명해 주면 되고, 교회 다니는 사람 특히 천주교도 괜찮은데 개신교는 또 뭐 약간 거부 반응이 있으니까 그러면 성경에 맞춰가 기독교 신앙에 맞춰서 설명을 해줘야 돼서 그래서 묻는 거예요. 종교 차별하려고 물은 게 아니고. 그러면 먼저 그 아빠에 대해서, 엄마 아빠에 대해서 저희가 참회 기도를 좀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건 참회 기도인데 그건 감사 기도예요.
엄마 아빠를 생각하면서 그 어려운 속에도 저를 낳아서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이렇게 자꾸 절을 해야 돼요. 고맙다고. 그래야 자기 무의식 세계에 있는 상처가 좀 안정이 돼요. 치유가 되고. 아시겠어요?
예.
그럼 남편한테는 미안하다고 참회 기도를 해야 돼요. 내가 병이 있는데 공연히 당신을 내가 미워하고 두려워해서 미안해요. 이렇게. 알았죠?
네.
부모한테는 무슨 기도하고?
감사합니다.
감사 기도하고, 남편한테는 참회 기도하고, 그렇게 108배 매일 절하면서 기도를 하고, 아이는 뭐라고 뭐라고 하면 아이고 미안하다 자꾸 이렇게 얘기해줘요.
참. 네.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고, 엄마 힘들어서 못 살겠다 이러지 말고, 아이고 미안하다, 아이고 동생이 그랬나, 그래 미안하다, 엄마가 사과할게, 자꾸 이렇게 언니는 다독거려주고, 동생은 환자니까 병원에 다니면서 정기적으로 치유받고, 그래 엄마 기도해가 엄마가 완전히 상처가 치유가 되면 아이가 더 이상 덧나지는 않아요.
예.
갈수록 작아지지. 근데 엄마가 치유가 안 되면 갈수록 이게 더 심해져요.
예.
알았죠?
예, 감사합니다.
남편은 재혼을 했나?
아니요. 아직 안 했어요.
자기는?
저는 이렇게 약속한 사람이 있긴 한데 좀 그 사이에서 또 갈등이 좀 있어서 고민 중이긴 해요.
근데 지금 자기가 애기 엄마만 아니면 누구하고 살든 상관 안 하는데,
예, 그래서 저도 그 문제가 좀
근데 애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참회 기도를 하고, 지금 남자가 좋더라도 오히려 혼자 살든지 재혼을 하려면 애기 내 두 아이를 친아이처럼 봐줄 수 있는, 친아빠처럼 해줄 수 있는 남자하고 결혼하면 좋아. 재혼을.
제가 그 보고 자란 그러니까 부부의 상이 아무래도 저희 엄마 아빠의 사신 게 많이 반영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 아이도 더 컸을 때 이제 아무래도 부부의 상이 예, 그렇게 반영이 될 텐데 저는 솔직하게 그 전 남편과의 <laughs> 재결합은 좀 제가 아직까지는 힘들고 그래서 저는 아이들을 예,
당연하지. 그러니까 참회 기도를 해서 가능하면 아이 아빠하고 재혼을 해주는 게, 그러니까 전에, 그러니까 이게 다시 가는 게 아니고 아이 두 아빠를 친아들처럼 친아이처럼 봐줄 수 있는 남자를 골리다 보면 인간이 하나밖에 없어.
예, 네,
<laughs> 걸리다 보면. 그러니까 그 새 남자하고 하는 거야. 그 전 남편하고 하는 게 아니고 새 남자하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좋았어. 이게 전 남편하고 다시 하라는 게 아니야. 생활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 어차피 이게 겪은 사람을 다시 조정하는 게 좋아. 그러니까 안 하든지 한다면 그걸 고려해 보라는 거야.
내 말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지금은 하면 안 돼.
예, 알겠습니다. 네.
자기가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상처가 더 나기 때문에. 그래서 부모한테 감사기도 하고 남편한테 참회기도를 해서 자기 치유가 되면 내가 보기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은. 치유가 안 된 상태에서는 그냥 가고. 그러니까 딴 남자하고 만나봐야 이 문제 해소가 안 돼. 두 남자 사이 남녀가 조금 낫다 하더라도 결혼하면 이게 자기로부터 있기 때문에 똑같이 그 증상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또 아이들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이 굉장히 복잡해져. 자기는 엄마 아빠는 그래도 살면서 키워줬는데 자기는 또 못 살아가 또 이렇게 하면 애들한테는 자기보다 더 나쁜 환경을 만들지. 더 복잡한 환경을 만든다니.
네.
애기 엄마는 아이를 위해서 자기를 좀 희생해야 돼.
네.
알았어요?
예.
20살 넘거든 그 다음 뭐 어떤 남자가 살든 건 지 맘대로 해도 돼. 알았지?
<laughs> 예, 알겠습니다.
지금 12살이면 애들한테 동의를 얻긴 좀 어렵잖아.
네.
근데 사실은 이제 12살, 20살 밑에서 재혼을 하려면 아이들 동의를 얻어서 해야 돼. 윽박질러서가 아니고 정말 아이들도 좋다, 그 새엄마 좋다, 새아빠 좋다 할 정도로 얻어서 하고, 그 다음에 20살이 넘으면 애들 의사는 물을 필요가 없어. 자기가 결정하면 그냥 되니까 다 그건 성인이 됐기 때문에 내가 무거운 짐을 질 필요가 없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